오늘은 요한복음 1장 12절 13절 말씀을 근거로 우리 제목을 한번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님 받아들이기. 주님 받아들이기. 네, 이러한 제목으로 은혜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성탄 축하 예배로 우리가 지금 주님 앞에 예배 드리고 있는데요. 주님의 탄생을 축하하는 예배입니다. 그런데 이 성탄은요, 주님이 탄생하시기 전에 입양의 사건이 있었습니다. 보신 영상과 같이 입양에 대한 이야기가 먼저 나오는 거죠. 마태복음 1장 18절에서 25절에 그 주님의 그 탄생에 대한 배경이 나오는데요. 18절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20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함께 봉독해 보겠습니다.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멘. 의롭고 신실한 사람인 그 요셉에게 청천벽력 같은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자기와 정혼한 사람 그 마리아가 결혼하기도 전에 임신을 한 거죠. 얼마나 당황스럽겠습니까? 분노가 생길 수도 있고, 그리고 절망이 다가올 수도 있고, 그리고 삶에 포기할 정도의 아픔이 다가올 수도 있었겠죠. 그러나 요셉은 고심 끝에 이 일을 드러내지 않고, 그리고 가만히 덮고 파혼할 것을 결심했을 때 주의 사자가 꿈에 나타나서 이 요셉에게 그것을 받아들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신학자 유진 보링은 이 사건을 이렇게 풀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한번 화면을 보시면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네. 네. 자막 네, 주세요. 네. 요셉아. 네. 자막. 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요셉아, 너는 그 아이를 네 아이로 받아들이고 또 그 아기를 진정한 다윗의 자손으로서 다윗 가문에 입양하여 그 아기에게 예수라는 이름을 붙여 주어라. 네. 네. 잠에서 깨어난 요셉은 주의 사자가 시키는 대로 실행을 했습니다. 그 결과 예수님께서는 요셉의 아들로 입양이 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성탄은요, 하나님께서 이 땅에 이 백성들을 구원하시려는 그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런데 이 성탄의 그 사랑은요, 일방적으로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구태여 당신을 받아줄 요셉을 찾으셨고, 그리고 주님의 이 마음을 받아서 요셉은 입양을 결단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 사랑과 그 희생이 이 성탄 안에 녹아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탄의 역사가 이루어질 수 있었던 것이고, 이 성탄이 우리의 가슴 가슴 깊이 주님께서 찾아오시는 그 일 동안 그 일 자체가 우리 안에 생명이 되어 들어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주님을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에게는 진정한 그 성탄이 아직 일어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렇다면 오늘의 성탄은 우리에게 어떻게 이루어질 수 있는 것인가? 진정한 성탄에 받아들이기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게요, 두 가지 입장이 있습니다. 첫 번째 한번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부모 입장으로서의 입양. 네, 부모 입장으로서의 입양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주님을 영접하는 사람이 성탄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을 믿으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요한복음 1장 오늘 본문 말씀이 그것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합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영접하는 자, 환영하고 받아들인다는 뜻입니다. 자기 삶의 중심에 모셔드린다는 말이죠. 어떤 의미로는 입양이라는 말과 의미가 상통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말 속에는 입양과 관련된 모든 것이 다 담겨져 있습니다. 그 일로 인해서 벌어지게 되는 모든 것들을 기쁨으로 받아들이겠다는 로봇다리 세진이 엄마처럼 그러한 결단이 내포되어 있다는 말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께서는 여러분의 삶에 주님을 진정 받아들이고 계십니까? 정말 받아들이고 계십니까? 우리 교회학교 친구들에게 한번 질문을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주님과 늘 가족처럼 하루하루 살고 계십니까? 아니면 주일날만 주님과 살고 계십니까?
교회학교 친구들 어떠세요? 대답이 없는 거 보니까 주일만 주님과 가족처럼 사시는 것 같은데 매일 주님을 받아들이시고 주님과 함께 가족처럼 지내시는 우리 교회학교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네, 아멘입니다. 감사합니다. 크게 대답해 주셔서. 네, 그렇습니다. 이 결단이 있을 때 우리는 성탄을 진정한 성탄으로 받아들이게 되고 그리고 그 생명이 전해질 줄 믿습니다. 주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심겨져서 받아들이는 자에게 다시 한번 그 성탄의 목적대로 그 사랑이 펼쳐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두 번째, 이 일을 통해서 우리는 다시 새로운 입양의 사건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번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녀 입장으로서의 입양. 네, 주님을 맞아들인 그 사람은 주님께서 다시 당신의 자녀로 맞아주신다고 말씀해 주시는 것이 오늘 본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 다시 한번 12절, 13절 말씀 한번 의미를 새겨보시면서 우리 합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혈통으로, 육정으로, 사람의 뜻으로 태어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우리가 낳는 것이다. 이렇게 돼 있다는 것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로마서 8장 15절에 이렇게 풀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이 말의 의미를 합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아멘. 이어서 이 말씀에 이어서 17절까지 결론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 17절 말씀도 같이 한번 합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아멘. 사도 바울 당시에도 입양의 풍습은 누가 어떤 집안의 자녀로 입양된다면 그 순간 그는 철저하게 입양된 집안의 진정한 식구가 되었습니다.
그리해서 출생 가족과는 관련된 모든 관계가 끊어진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그 출생 가족에 채무가 있다면 입양되면 그 관계가 끊어지기 때문에 더 이상 그 채무와는 아무런 관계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입양한 그러한 아버지가 진짜 아버지가 되기 때문입니다. 무슨 말씀이냐? 예수님이란 뜻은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라는 뜻입니다. 주님의 오신 목적이 거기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을 받아들이는 우리는 다시 주님께서 우리를 입양해 주셔서 우리가 입양되는 그 순간 영접하면 우리가 짊어지고 있던 모든 죄의 그 굴레와 채무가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뿐 아니라 그러므로 하나님 나라의 진정한 상속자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 영광을 함께 누리고 그리고 주님이 그 목적을 이루시고자 하는 것에 최전선에 서서 그 일을 고난이 와도 감당할 수 있는 주님의 상속자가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초등부 친구들, 우리 교회학교 친구들 다시 한번 잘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을 내 삶의 가족처럼 받아들이면 주님께서 여러분을 죽음으로 끝나는 인생이 아니라 그 이후에도 보장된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로 여러분들을 높여주신다는 것입니다. 이게 성탄의 의미인 줄 믿습니다. 우리 교회학교 친구들, 우리 대학 청년부 친구들 다시 한번 이 사실을 지금 들어온 친구들도 함께 받아들이시고 영접하시고 그 주님을 가족처럼 늘 함께 삶에서 동행해 나가시는 우리 귀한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이 세상적 입양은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입양은 그렇지 않습니다. 영접하는 자, 오직 단 하나의 조건입니다. 그가 원하기만 한다면 이라는 조건, 그 하나만 우리가 주님께 내보인다면 주님께서 다시 우리를 자녀로 입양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물론 요한복음 15장 16절 이 상반절에 보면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택함은 이게 참으로 신비한 것입니다. 그래서 마치 우리가 당신을 택한 것처럼 보이게 우리를 택하셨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입양 방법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가 하나님을 받아들이게끔 하시고, 누구든지 하나님을 받아들이면 그러면 그 순간 하나님의 그 택하심을 받게 되어 하나님의 상속자로 그 영생의 비밀과 영원한 그 하나님 나라의 그러한 은혜를 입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진정한 성탄의 의미를 우리의 가슴에 되새기는 방법이라는 것입니다. 결론을 맺겠습니다. 오늘 말씀 되게 짧죠? 다시 한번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우리 신안산 성도 여러분, 성탄의 축하의 자리에 이 자리에 나와 계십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이 원하시는 것은 내가 왜 이 자리에 왔는지를 정확하게 여러분이 이해하기를 원하십니다. 왜 오셨을까요? 바로 여러분이 영접하시면 주님을 부모로서의 그러한 입양의 방법으로 주님을 받아 누리기로 결단하면, 그런데 그게 쉽습니까? 내 삶의 자리에 주님을 가족처럼 모신다는 것, 그리고 내 삶의 주관을 주님께 의탁한다는 것, 그것이 쉽지만은 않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내 삶의 자리에 주님을 임재를 다시 한번 받아 누리기로 결단하시면, 영접하시면, 그렇게 주님과 가족이 되시면 주님께서는 다시 여러분들을 입양하셔서 양자의 영을 통한 상속자로 여러분들을 죄의 사슬에서 끊어지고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왕자요 공주로 다시 맞아 누리시는 줄 믿습니다. 그 성탄의 기쁨이 다시 여러분들의 진정한 삶에 오늘뿐만이 아니라 내일도 모레도 그리고 1년 내내, 아니 여러분의 인생의 그 신앙 여정에 매일매일 빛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특별히 이 2023년도를 마감하고 내년을 우리가 소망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권속입니다 라는 표 아래 내년도에 힘차게 주님을 맞아들이고 그리고 주님을 전하고 그리고 그를 통한 영생의 생명을 증거하고 그 삶을 이 땅에서도 누리고 저 천성에서도 누릴 수 있도록 우리가 애쓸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 되어 이 사명을 감당해 나가시는 우리 유튜브에서부터 우리 장로회까지 더욱더 하나된 이 사랑의 띠로 묶어진 우리 여의도 순복음 신안산교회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